아마존 강에는 육식성 피라냐가 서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독이 있는 뱀들도 있죠. 이제 재미 좀 볼까요? 하! 겁쟁이들 걸렸어. 이 장난이 마음에 들면 댓글 남겨주세요. 너희들 표정 좀 봤어야 했는데 정말 짜증나.
너를 놀리기 시작하면 어쩔래?
나는 최고의 장난꾸러기야. 초보라고 장난의 희생자 그는 마술사야.
무섭지 않아?
진짜 아니야. 가자. 멈춰.
불, 못 받을 줄 알아?
장난이었어. 제이미, 이거 후회하게 될 거야. 아, 저희 수업 진짜 지긋지긋해. 뭔가 재밌는 걸 해야겠어. 그래. 질이 곧 선물을 받게 될 거야. 어? 이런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아무도 내 망신을 못 봤어, 하.
하하.
뭐야. 착각이겠지. 으악. 내가 내 장난에 당했네.
제이미, 대답해 볼래? 부탁해.
아, 이런. 장난이 나한테 돌아왔네. 또 늑대야.
운이.
없네. 그래. 아, 오징어 게임 인형이다. 못 가겠어.
저기 있다.
가. 어디? 야, 너도 그녀가 보여?
아무도 없어. 저기 있어.
프랑 미쳤어.
제이미, 나를 볼 수 있는 건 너뿐이야.
별도 없어.
놀자. 응.
안 돼. 아, 안 돼. 안 돼. 안 돼.
제이미, 병원에 가봐.
나도 의사가 필요할 것 같아. 진짜야. 난 그 인형을 봤어. 그녀가 날 따라다녀.
일을 너무 많이 했나 봐.
또 저기 있다.
가서 놀자. 제이미.
엄마, 나 정신이 나간 것 같아.
신청서가 다 떨어졌어. 금방 올게. 주사 맞는 아이들한테는 막대 사탕이 있어.
만지지 마. 간호사 나라 생각해.
재밌잖아. 나 줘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어떻게?
사탕 먹을래?
교장실로 가.
저 퇴학시키지 마세요. 엄마가 날 죽일 거예요.
응.
나 다시는 안 그럴게요.
이제 안 할 거야. 좋아. 넌 자유야. 그렇게 안 돼.
뭐라? 안 돼. 좋아하는 꽃인데.
미안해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 넌 벌을 받을 거야. 하, 하, 프랭크.
너 언제 내릴 거야?
모두가 너를 비웃을 때.
절대 없을 거야. 가자. 넌 절대 해내지 못할 거야. 장난칠 준비는 다 됐어. 양동이에서 내려. 할 일이 있어. 그래, 오늘 정말 대단한 날이네. 깨끗하네. 들어 올려줄까? 아니, 괜찮아. 아, 이게 대체 뭐야? 아야, 떨어져.
아야, 벌레를 치우는 걸 깜빡했네. 하. 하하.
이 인형 마음에 안 들어.
너 다른 사람한테도 장난치는 거야. 응. 혼잣말이야. 으악. 아, 미안. 아, 제발.
안 돼, 안 돼. 그거 씻어야 해.
여기서 기다려. 이제 더 이상 문제는 싫어.
기다리는 건 지루해. 재밌게 놀고 싶어. 숙제 좀 도와줄 수 있어? 응. 어디 보자. 완료. 고마워. 너 정말 똑똑하다. 와, 화장에 관심 있어? 응? 왜?
이거 분명 제이미의 장난이야.
$2. 당연하지.
저게 뭐야?
서커스 돈 같은 거야? 이건 분명 제이미 짓이야. 제이미 또 쓰지 않았어. 저 소리는 뭐지? 이거 누가 쓴 거야? 아야. 제이미?
내 바보 같은 장난은 나한테 안 통해. 너희들 여기서 뭐 하고 있어?
너랑 네 장난은 이제 끝이야.
어, 무슨 장난?
이 끈으로 널 묶어버릴 거야.
나 아니야.
나도 아니야. 뻔하잖아. 너 퇴학당할 거야.
안 돼. 오, 퇴학은 싫어. 그거 좋은 생각이야. 무슨 소리야?
계속해.
아야.
하하하. 와, 저게 바로 장난이네. 응? 어때?
난 끝났어. 마법사야? 그 여자애는 어디 갔지? 아, 언제쯤 네가 그만둘 거야?
모두가 너를 비웃을 때.
그런 일 절대 없어. 하하하하하. 모두 고마워. 집이 떨어졌어. 하, 교실이 정말로 조용한 것 같네.
안녕?
만약 인형이 다시 돌아오면 어떡하지? 적어도 하루는 기다리는 게 좋겠어. 아야, 내 얼굴 좀 봤어야 했는데. 마음에 들어요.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